안녕하세요. 중국 쿤밍에서 수빈투어입니다. 이제 저는 숙소에서 체크아웃하고 나왔고 오늘은 이제 중국을 떠나서 베트남으로 들어가는 날입니다. 쿤밍에서 비행기 타고 가는 게 아니라 쿤밍에서 허커우라는 중국 국경 도시까지 기차로 이동한 다음에 거기서 육로로 베트남으로 이동해 볼 생각입니다. 근데 기차 시간이 다양하지 않더라고. 오전 시간대 하나 있고 오후 시간대 하나 있는데 기차로 한 4, 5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오후에 타면은 거기 밤에 떨어져 가지고 왠지 국경이 24시간 열려 있을 것 같진 않아 가지고 오전 기차를 타고 오후 한두 시쯤에 도착해서 국경 넘어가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새벽 6시 반인데 아직 어둡네요, 많이. 아, 7시인데 사람 진짜 많네. 다들 보니까 운남 이제 여행하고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중국에서의 마지막 기차 탑승 완료. 근데 인터넷으로 예약하면 꼭 그지 같은 자리 주더라. 뒤로 넘길 수가 없어. 거꾸로 가고 있어. 네, 쿤밍에서 기차 타고 허커우라는 곳에 왔습니다. 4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어제 33시간 타서 그런지 진짜 금방 온 것 같네. 이제 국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가는지 몰라. 근데 여기서 가는 사람 꽤 있을 것 같은데? 택시 있네. 那个我要去国境。 추징. 기차역에서 금방 오네. 16위안. 알리페이에 딱 16위안 남았었는데. 와, 큰일 날 뻔. 출국 심사를 마쳤습니다. 근데 뭐 이리 물어보는 게 맞냐? 원래 입국하는 게 빡세야 되는 거 아니야? 출국은 그냥 자유롭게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제3국으로 가서 이것저것 물어보는 건가? 아, 이제 이 다리를 넘으면은 베트남인가 보네요. 이거 맘만 먹으면 수영해서 갈 수 있겠는데? 여긴 베트남이네. 건물을 딱 보니까. 이제 여기 넘어가면은 베트남인가 보다. 중국? 베트남이 있어.
哎，换钱của tỷ. 带现金吗？
250, 我有250.
200 啊，可以嘛？
一块钱多少钱？
32嘛，32，微信转啊？
三二？
微信。
我没有微信。
现金啊？
아,现在 인터넷에 보니까 한 3,300 정도 하던데 1위안에.
À, Nhật Bản, Japan. Japan à?
한국, 한국.
Hàn Quốc à, Hàn Quốc.
아, 한국. 네.
Park Ji Sung.
没有没有没有，của thì mấy.
8만 1천에 합시다. 8만 1천. 81만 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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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小钱你的小nhá.
800. Ba. 小仙的小小ba.
알았어. 해야지. 돈 없는데 해야지. 또 저번에 광저우처럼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Hả?
Hàn Quốc. Park Ji Sung.
À,
250 tệ. Ê, taxi.
아, no taxi. No money.
No money à?
No money.
Motor.
터미널, 버스 터미널. 아, 버스 터미널이래. 아, 5만 동에서 2만 동으로 깎았다. 그래도 비싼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나 근데 유심도 사야 되는데. 핸드폰이 안 되잖아, 지금. 잘 있어라, 중국. Welcome to Vietnam. 국경 지역이어서 그런지 중국어랑 베트남어랑 같이 표기되어 있네.
ok.
여기? Here?
Ờ.
아야. 버스, where is 버스?
À, ok, ok, ok.
버스.
Ờ, không.
어?
Ok.
어, where?
À. Ờ.
This is bus? 버스 터미널?
Ờ. Ờ. Ơi.
이거 시장인데 뭔 버스 터미널이야? No 버스 터미널.
Hả?
버스.
Có sự đấy mà.
This is market.
Ờ.
이거 마켓이잖아요. 버스, 버스.
Có sự đấy à?
버스, 버스. 버스, 버스. Really? 아씨, 아닌 것 같은데. 자, 말 안 통한 데 오니까 답답하다. 이게 어떻게 버스 터미널이야? 이거 시장이지, 딱 봐도. 뭐 시장 한가운데 나 버리고 갔어. 일단 내가 정보가 없으니까 일단 핸드폰 유심을 사야 되겠어. 저 아저씨가 나 유심 사라고 여기 내려준 건가? 여기 근처에 통신사 없나? 진짜? 아, I want to buy SIM card.
iPhone à?
아, 아이폰 SIM card?
Sim á hay là sạc sim á?
어, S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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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M. 어.
Sim iPhone mà mấy mấy Ờ.
没有?
Laben.
那边?
Ờ ờ.
어, 元吗?
Ờ.
元?
Ờ.
走路要多久？
Hả?
走路过去的话要多久？
À, chỗ bán cái này á, Laben.
斤还是元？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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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Up up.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Cảm ơn cảm ơn. 도움을 주셨네, 다행히. 이거 핸드폰 가게인가? 어, 심. 심 있다, 심. 심더. 아이, 진짜? 심더.
Sim khả.
아, How much is it?
Ừ. Mài sim, mài chen, tà tà.
I want to use the internet.
Của bố Tùng à?
이거 돈 넣고 충전하는 거네.
Mai. Này, Hà Giang này.
어.
Đây nhá, này nhá, này.
Không có xe bus đi Sapa à?
Có. Xe buýt có.
가? 아, 있어요? 어, 오케이.
Này, đây. Sapa.
야야야.
Sắp này, đây.
아, 사파 버스.
100 m.
100m.
100 m.
어? 저 사파다, 사파. 여기 뒤에 호텔 직원한테 물어봐가지고 사파 가는 거는 버스가 여기 앞으로 지나다닌다네? 1시간 간격으로 온다는데 언제 올지는 모르겠대. 그 방금 내가 볼 때 지나쳤으니까 1시간 정도 남았겠네. 원래 하장을 먼저 가려 했는데 이 시간에 하장 가는 버스는 없다고 하니까 먼저 사파를 가는 걸로 해야겠다. 시간 있으니까 좀 뭐 좀 먹을까? 오늘 초코파이 먹은 게 다여서 먹어야 되겠는데 뭘 먹어야 좋을까요? 아, 여기가 핸드폰 가게 맞네. 그 아까 처음에 아줌마가 말했던 데가 여긴가 보다. 어, 저 반미 있다, 반미. 베트남에서 첫 끼는 무난하게 반미로. 저 빵이 바삭바삭하니 맛있네. 안에 당근이랑 오이랑 참치 들어가 있어요. 참치가 아닌가? 고기? 정체 모를 고기가 들어가 있어. 반미 하나랑 콜라 하나 해가지고 4만 동 나왔네요. 우리나라 돈 2,000원? 이제 다시 버스 존버를 해볼까? 언제 올지 모르는 버스를 한번 하염없이 기다려보자. 호텔 직원분이 앉으라고 의자 내주셨어. 일단 친절하네. 나 오늘 사파 갈 수 있는 거 맞지? 제가 오늘 여기서 하룻밤 안 자려고 일부러 아침 기차 타고 온 거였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오후 기차 타고 여기서 저녁에 하룻밤 자고 다음날 하장으로 갈 걸 그랬어. 와, 카운티 진짜 오랜만에 타본다. 야, 터미널에서 15분 정도 쉬었다 간대요.
버스 터미널 떡하니 있는데 왜 약간 이상한 시장에다가 나 받고 간 거야? 저 생각할수록 웃기네. 내가 뭐 베트남 말 못한 내 잘못이지 뭐. 왜 아까 왔던 길 다시 돌아오는 거지? 여기가 그 호텔인데 뭔 상황인지 모르겠다. 내가 버스 노선이 따로 없는 것 같아.
Con này là 75 đi à? 65 anh.
사파는 언제 갑니까 대체? 벌써 1시간 걸렸다 씨. 이 앞자리에 여성분 탔는데 저 탈 때 신발을 벗고 타네. 앞자리는 신발 벗고 타야 되나봐. 갑자기 산속에서 사람들 뭐 이리 많이 타냐? 이제 사파 시내에 도착한 것 같아요. 순간 잠들었네. 졸았다. 아차! 아. 여기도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좀 시원하네. 밤 되면 쌀쌀하겠다. 내린 데에서 숙소까지 금방이라 걸어가겠습니다. 아, 그 숙소 후기 보니까 오르막길을 엄청 올라가야 된다던데. 경사 개빡세긴 하다. 저기 캡슐 호텔인데 비까지 내려버리네. 지금 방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캡슐이에요. 캡슐 호텔. 이렇게 있고 여기가 내 방. 밖에 view를 보여드리자면 숙소가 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 그래서 저기서 올라오는데 와, 경사 미쳤어. 근데 여기 좀 춥다잉. 옷 다 빨래 맡겨가지고 옷도 없는데 겉옷이 없어. 어우, 저녁 되면 더 추워지겠는데? 밥 먹으러 나왔는데 와, 노랫소리 보소. 겁나 시끄러. 뭐야, 제주도 투어버스가 왜 여기 있어? 여기 서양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약간 서양식 레스토랑이 많이 보이네. 어디가 맛집일지 모르겠어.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관광지여가지고 하노이보다도 한 30% 비싸다고 하네요. 관광지 왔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구글맵 보고 식당 왔는데 와, view 장난 아니네.
카레 안 먹은 지 오래됐으니까 코코넛 커리를 한번 먹어보자. 사파 음식이래, 코코넛 커리가. 코코넛 커리가 나왔다. 코코넛 안에 이 치킨 커리. 이건 밥. 이거는 하노이 맥주 한번 시켜봤습니다. 맥주는 그냥 맥주 맛. 그냥 겁나 많네. 카레에서 코코넛 향이 나네. 약간 태국 카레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카레에서 코코넛의 약간 달달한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The food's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That's more spicy. Chili on Yes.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Very good chili.
<laughs> Thank you. 오, 칠리 넣으니까 더 맛있다. 코코넛 카레랑 맥주 한 병 해가지고 우리나라 돈 한 8,500원 정도 나왔네요. 베트남에서 첫 저녁이니까 제대로 된 건 먹어야지. 7시밖에 안 됐는데 오늘 새벽 6시에 일어나가지고 너무 피곤해. 또 돌아가서 씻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 문제는 숙소 돌아가는데 경사가 장난 아니라는 거. 자, 오늘은 베트남 입국 영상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